여러분 안녕하세요, 톨스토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피규어는 바람의계곡 나우시카의 DVD collector box입니다. 바람의계곡 나우시카 DVD 종합 선물 세트인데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개봉을 해볼게요. 자, 박스는 지금 이 정도고요. 크죠 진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나온 지는 꽤 오래됐고요. 이렇게 열리네. 저도 예전에 한번 열어봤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무슨 뭐 보물같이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지금 이렇게 되네요. 박스가 나우시카. 여기도 있더라고요. 여기 Original Art Display라고 되어 있는데요. 볼게요. 어, 액자입니다. 그림 액자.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깨끗하지 않습니까? 거의 새 거가 아닙니다. 새 겁니다. 그냥 새 거. 인쇄한 거 같은데 인쇄한 걸 갖다 액자에다 넣어가지고 기념으로 한 거 같고요. 나우시카 보이네요. 나우시카가 보이고, 뒤쪽을 볼게요. 자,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어, 마음에 들어요. 색감도 좋고. 자, 이번에는 DVD 박스 같은데요. 자, 열었습니다. 아, 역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다 꺼내 볼게요. 자, 오무 무슨 케이스 같은데요. 케이스 같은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 두 개인가요, 이제? 아, 나우시카 피규어입니다. 나우시카 피규어가 들어가 있네요, 지금. 자, 피규어인데요. 그 주인공하고 백 퍼센트 닮진 않았는데 그래도 오르골에 나오는 피규어처럼 그럭저럭 괜찮게 나왔네요. 이 옆, 앞쪽보단 옆쪽이 좀 닮아 보이고, 재질은 어, 뭐 도자기 같은 그런 재질인데요. 이게 깨질 수 있겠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고, 뒤쪽 장충, 팔, 모자. 색감은 예쁘네요. 색감 예쁘고. 자, 제가 지금 이 오픈을 하면서 약간 당황했습니다. DVD 세트인데 디브이디가 이 안에 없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어, 무슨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좋고, 이게 지금 제가 그 나우시카를 오래전에 봐서 이런 게 지금 그때 극중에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써있네요. 나우시카라고 써있고, 다른 걸로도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여기다 이렇게 뭐 넣고, 여기다 볼펜 넣나요? 볼펜 넣고, 이쪽도 넣고, 이렇게 이거 다 펴볼게요. 펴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우시카 DVD.
어, 전, 저도 이 총은 처음 봅니다. 지금 이만한 총이 있나? 어, 이런 것도 하나 구입해서 장식하면 좋겠네요. 근데 발매가 출시가 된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구하기 어렵겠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무입니다. 오무. 여러분 보세요. 이거 고급지지 않습니까? 여기가 지금 다 어, 이거는 안 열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근데 오래돼가지고 어, 이런 천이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 어, 만족스러운데요. 한번 꺼내 볼게요. 어, 큽니다. 제 손바닥에 이만큼 됩니다. 지금 이 정도고요. 크기가. 어, 이 정도 크기니까 약간 느낌이 좀 다르네요. 움직이진 않고요. 그냥 피규어 그 자체입니다. 피규어 자체인데 한번 볼게요. 아, 이런 것들 아주 세밀하게 요 앞에 더듬이라고 해야 되나요? 발 부분 진짜 잘 만들었네요. 세밀하게 진짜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고요. 그 대신 보긴 예쁜데 혹시나 파손될까봐 조금 부담스럽네요. 어, 괜찮은데요 진짜. 자, 이렇게 됐고 아래쪽 볼게요. 아래쪽 이런 다리들, 배. 제가 볼 때는 이제 플라스틱 같은데요. 그래도 나름 잘 만들었네요. 근데 이게 그 청색 눈이나 아니면은 파란 눈이었으면은 좀 더 어땠을까 조금 그게 아쉽네요. 그렇지만 이 정도면, 자, 크기 볼게요. 손바닥에. 와, 엄청납니다 지금. 야, 오늘도 진짜 풍성한 디브이디 박스를 열어봤습니다. 자, 저는 오늘 재밌게 종합 선물 세트를 잘 열어봤습니다. 저는 일단 즐거웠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재미있는 아이들과 찾아뵐게요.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바이바이. 어, 액자도 멋있고 애들도 멋있고 디브이디 컬렉터도 괜찮고 디브이디도 괜찮고. 어, 이걸 디브이디를 요 집에다 넣어주니까 괜찮네. 저것도 방에다가 딱 하나 걸어놓으면 멋있겠다.